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그 생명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시고 역사하신다고 하면은 오늘 나는 천국 열쇠, 기도 응답의 비밀을 누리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모든 인물들 가운데 특별히 히브리서 11장 증인들의 장이죠. 거기 보면은 기도 응답을 어떻게 받았느냐, 그 증거들이 나와 있습니다. 초대교회와 함께 사도들이 어떻게 기도 응답 속에 로마를 살리고 세계를 살렸는가, 그 내용이 성경에 전부 나와 있죠. 그리고 교회사에도 보면 기도 응답의 비밀 가진 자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도 이 속에서 흐름 속에 우리가 어떻게 내가 기도 응답을 누릴 것이냐, 이거를 확인하고 나의 것으로 붙잡는 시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모든 종교는 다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각자 기도문도 있고 기도 형태가 또 형식이 다 다릅니다. 또 교회도 마찬가지죠. 기도를 많이 강조하고 있고 기도를 많이 하고 있고 또 실제로 기도하고 있지만은 응답받는 것이 별로 없어요. 그 응답은 거의 다 보면 육신적인 응답들. 이번에 기도했더니 어떤 문제가 해결되었고 병이 고쳐졌고 그리고 뭐 땅도 사게 됐고 뭐 이런 육신적인 이야기들. 그러니까 그 방송에서도 천주교 신부, 그 다음에 기독교 목사, 또 원불교 세 명이 나와서 하는 가운데 목사가 중한테 이야기하잖아요. 스님 덕분에 우리 아들이 이번에 좋은 학교 들어갔다고. 스님이 기도해줘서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를 모르는 그런 현장이 여러분 바로 주변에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사실 기도가 제일 돼야 되는 성도들, 예수님도 설교는 안 가르쳤지만은 기도는 가르쳤잖아요. 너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우리 성경책에도 앞에 보면 딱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대개 보면 이제 문제가 있으니까 기도해야 되겠다. 아, 문제가 없으니까 기도하라는 거구나. 또 문제가 없으면 또 문제를 또 찾아가요. 또 문제를 또 만들어요. 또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이걸 가지고 늘 시간 보냅니다. 그러잖아요. 그런 적이 많잖아요. 문제 해결 때문에 계속 기도하다 보면 이게 결국은 세상적으로 보면은 이게 영적인 병이라. 이게 막 문제 때문에 막 고민하고 갈등하고. 기도는 뭡니까? 기도는 뭐냐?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다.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린다는 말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 사건 와도 거기에 묶이질 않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 기도는 무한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다. 무한한 세계로. 요거를 다른 종교에서는 무한 세계로 들어가면 귀신 들리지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걸 다 버리고 모든 걸 다 버리고 여호와만 바라보는 것이 기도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이 진짜 중대 문제 사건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굴 바라봅니까? 부모님, 친척 아니면 내 형제, 친구들 아무리 바라봐도 도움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직 여호와만 바라봐라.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시간이다. 이게 생명 되신 주인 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때부터 하늘 보좌가 움직이고 땅의 권세를 움직이는 시간이다. 땅의 권세. 여러분, 빛의 축복을 안다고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빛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여기에 있지만은 내가 가야 될 현장과 또 선교 현장, 또 내일도 만나의 현장 모든 걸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의 것이 아니라 누굴 걸 구해야 됩니까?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시간이죠. 그래서 우리가 서원이라고 할 때도 서원은 내 어떤 문제를 놓고 하나님, 요 문제 해결되면 내가 이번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요것만 해결되면 내가 헌금을 얼마큼 하겠습니다. 또 우리 서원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 부부가 말이에요. 기도하면서 이번에 아들을 주시면은 아들은 꼭 목사 만들겠습니다. 아들만 주십시오. 너무나 딸이 많이 있습니다. 아들 주십시오. 이런 서원 기도는 육신적인 기도잖아요. 내 충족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것을 놓고 내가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여기에 내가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 소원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맞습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 누리고 이 비밀을 내 삶에서 증거할 수 있도록 나에게 역사해 주옵소서. 이게 바로 소원 기도예요. 대개 우리는 이런 답을 못 얻으니까 자꾸만 문제 아닌 것을 가지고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떤 것도 요 답을 얻게 되면 어떤 것도 문제가 아니라 뭐가 돼요? 전부 다 답이다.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 말은 인간의 근본 문제를 가져다준 사단, 저주, 재앙, 흑암 권세가 꺾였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문제에 내가 잡힐 이유가 없어요. 그 이후에는 전부 다 중요한 응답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자, 이 답을 가지고 여러분이 오늘도 예비된 사명자 나와 함께 말씀 운동할 요원을 놓고 답을 주고 찾아보고서 확실하게 각인시키지 않으면 또 염려 속에 빠지고 갈등 속에 빠지고 문제 속에 흔들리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구원받은 자에게 기도 응답에 뭘 줬어요? 자격을 주셨다. 자격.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3절. 밤에 친구가 찾아왔는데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다른 자기가 알고 있는 친구한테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떡 좀 달라고 그러죠. 근데 분명히 낮에 갔다가 있는 걸 봤어. 떡 좀 달라고. 그런데 그 안에 친구가 뭐라 그래요? 애들도 전부 다 잠자고 있고 지금 소리 내면은 애들 깨기 때문에 안 되고 내일 와. 아니야, 지금 달라는 거예요. 지금 친구가 지금 밤늦게 나도 찾아와서 지금 배고파하고 있는데 그 친구의 줄 떡이 없기 때문에 당신에게 왔으니 그거 달라는, 저 선반 위에 있는 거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있죠. 그 간청함을 인하여. 간청. 우리는 하다가 포기하잖아요, 중간에. 아이, 기도응답이 안 오는가 보다. 근데 여기 중요한 내용처럼 간청함을 인하여. 그럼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생선을 달라고 하면은 뭘 줘요? 뱀을 주고. 알을 달라고 하면은 전갈을 줄 자가 누가 있냐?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바로 뭘 줘요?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성령 역사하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악한 아버지가 아니죠. 그렇죠? 하물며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기 이전에 이미 알고 계세요. 그래서 에스겔 36장 36절 37절에 보면 너희가 기도하지 않아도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기도해야지만이 내가 응답할 것이다. 그래야지만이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여기에도 악한 재판관의 비유가 나오죠. 어떤 도시에 악한 재판장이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이런 재판장이 어느 날 한 과부가 자기의 재판에 대한 억울함을 이야기하면서 계속 해결해 달라는 거죠. 근데 뭐라 그래요? 가만히 보니까 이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아. 재판 안 해주면 끝나지 않을 것 같아. 왜요? 계속 따라다니면서 막 소리치면서 나의 억울함을 해결해 달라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떤 내용이 나와요? 기도할 때 낭망치 말아라. 속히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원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원한이 뭡니까? 육신적인 원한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억압받고 있습니다. 남편이 저렇게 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이웃에게 이렇게 봉변을 억울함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게 원한입니까? 이 원한은 언약적인 한을 가지라. 언약적인 한. 육신적인 한을 가지고 기도하지 말고 언약적인 한. 현장을 봐보세요. 이단 사이비들은 급증하고 있고 무속인들, 지금 특별히 귀신 들린 자들 완전 현장에 깔려가지고 학교에서까지 명상을 하게 되고 이런 것이 안 보입니까? 이건 억울하지 않아요? 지금 이단들은 계속 부흥하고 있다는데 교회는 문 닫고 있는 시대에 거기에 대한 억울함을 가져야지. 이 원한을 가지시라 이 말이에요. 이 원한을. 오늘 여러분이 정말 이거 바꾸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그게 뭐죠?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리라. 보증시켜 준다고 했는데도 별로 관심이 없어. 이게 안 믿어지니까, 기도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기록된 책의 글자에 불과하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9절에 예레미야가 시리의 뜰에 갇혀 있을 때에 두 번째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는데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네가 감옥에 갇힌 것도 네가 원해된 거 아니지 않냐. 내가 하는 거야 지금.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여러분의 문제 어려움도 누가 행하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신 것이다. 주권적인 사역 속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여러분이 지금 실패했습니까? 고난 속에 질병 속에 있습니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나를 창조하시고 생명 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 일을 행하시고 계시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겠다. 왜? 증거 주려고. 하나님 우리에게 증거 주신대요. 증거. 여러분, 내가 이번에 1억을 손해를 봤어요. 그런데 며칠 있으면은 5억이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신경 쓰여요, 안 쓰여요? 안 쓰이지. 5억 나오는데 4억 남는데, 아니, 세상 원리도 그걸 할진데, 아, 이 속에는 하나님의 가장 축복된 응답을 준비해놓고 나를 이 속에 집어넣는구나. 요셉이 만약 이걸 몰랐다고 하면은 원망하면서 살아가면서 병 걸려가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고 가장 좋은 걸 주시는 하나님, 세계 복음화를 놓고 내 목적, 내 어떤 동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이루는 과정 속에 있었기 때문에 전부 다 응답으로 바뀌는 거죠. 그 고난의 기간은 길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총리 되는 건 좋은데 노예 가고 감옥 되는 건 싫어하잖아요. 이게 과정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요한복음 15장 7절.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언약 잡고 기도하면 분명히 응답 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는 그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16절에 보면 열매를 얻게 하시는 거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왜? 열매 맺게 하려고. 현장에 생명 살리는 증인되게 하려고. 요한복음 16장 24절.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지만은 내 이름으로 기도해봐. 예수가 누구신지 알고 기도하라 이 말이죠. 주문을 외우듯이 하지 말고 예수가 바로 인간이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창세기 3장의 저주, 사단, 지옥 권세 날 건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 이게 나의 것이 돼야 되지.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요? 이 땅에 구원자 그리스도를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 언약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요한일서 5장 14절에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해라. 요한일서 5장 14절에. 그런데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안 되는데 왜 그럽니까? 기도 응답이 안 되는 이유가. 기도 응답이 없다 이거죠?
왜 그럴까요? 야고보 4장 2절에 잘 말씀했죠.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다. 답이 금방 나왔어요. 왜 내게 기도 응답이 없습니까? 왜냐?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다. 왜냐면은 복음을 이해를 못하면 기도가 안 됩니다. 아, 내 힘, 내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앞서 행하시고 모든 일들이 주의 뜻대로 이루어져야 되는구나. 이게 이해가 안 되면은 자꾸만 내 목적을 놓고 기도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이 잘못 이해가 되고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어요. 영적 관심. 그러니까 기도가 뭔지 응답이 뭔지도 몰라요. 응답 아십니까, 여러분? 응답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죠. 우리 잠깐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일. 이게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인데 세계복음화가 응답인데 우린 잠깐만 내 육신의 기준에 맞춰서 응답을 달라고 하기 때문에 응답이 없는 거다. 그럼 나머지 어떻게 합니까? 따라오라는 거예요. 육신적인 건 따라온다 이 말이죠. 따라와. 건강, 물질, 모든 삶에 추구하는 것들이 내가 영이 힘을 얻고 답을 찾고 하나님과 소통된 비밀이 있으면 나머지는 따라오는 응답이 온다. 이걸 바로 영적 서밋이라고 하는데 승진도 마찬가지잖아요. 회사 승진 어떻게 하느냐? 막 열심히 막 노력해서 막 고시 공부하듯이 막 밤새도록 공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분명한 복음의 답을 가지고 현장 들어가면 거기에 예비된 영혼을 살려버리면 승진은 되지 말라 해도 되게 돼 있어요. 또 왜 응답이 없냐 하면은 이어서 또 나오죠. 야고보 4장 3절에 4장 3절 어떻게 답이 나왔습니까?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합니다. 왜 응답이 없을까요? 잘못된 동기 때문이다. 대개 보면 다 동기를 가지고서 살아가죠. 교회 오는 것도 다 동기 때문에 오지 않습니까? 동기가 필요해요. 그러나 우리 안에 자기 생각, 계획을 다 가져놓고 예를 들어서 목사님 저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어디다 하려고 하는데 기도 좀 해주세요. 이 말은 다 정했다 이 말이지. 다 정해놓고 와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이 말은 뭐예요? 앞으로 이것이 망하지 않도록 기도해달라 이 말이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인 기도 3, 6, 11, 창세기 3장, 6장, 11장 요 기도가 뭘 받게 돼요? 오직 복음, 기도, 전도 요게 답이 나오도록. 과거에는 나 중심으로, 육신 중심으로, 성공 중심으로 했던 모든 기도 제목을 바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서 기도할 때도 우리는 어쨌든 세상 나가서 모르겠지만 올바른 기도. 왜냐하면 하나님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아멘. 고린도서 1장 20절의 말씀처럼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니라. 아멘. 그래서 왜 또 응답이 없냐? 마가복음 9장 22절 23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셨는데 왜 안 되냐면은 기도할 때 분명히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흑암이 꺾이고 천사가 동원되어지는 이런 영적 비밀을 알지 못하면은 기도해봐야 뭐해? 아무 소용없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요 비밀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신다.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오늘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죠. 내 목적을 놓고 성령 흑암이 꺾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에 말씀 성취되는 쪽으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미 언약의 말씀 잡고 하나님 이번 주간에도 나의 현장 속에 예비된 한 영혼 찾아서 말씀으로 살리길 원합니다. 응답이 있든 없든 그 길 가지고 가면은 거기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필요를 채우셔요. 내 동기를 점검하시죠. 그래서 해외 나가면은 전도가 잘 돼요. 또 다른 지역 가면 전도가 잘 돼. 근데 교회 오면 잘 안 돼. 왜 그럴까요? 다른 지역 가서 전도해가지고 우리 교회 청주까지 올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동기가 없어지는 거지. 동기를 빼버리는 작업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이제부터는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기도, 분명한 제목을 붙잡아라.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우리 강단과 본부 메시지와 함께 전체 흐름 속에 특별히 토요 훈련 메시지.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이 메신저를 통해서 어떤 언약을 전달하기를 원하시는가. 그 이유, 이걸 깨달아야지, 이유를. 제가 말하는 의도가 있잖아요. 그 이유를 깨달아야 되지. 껍데기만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3절에 바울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았는데 이것이 사도행전 19장 21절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계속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시다. 내가 그렇게 핍박했고 대적했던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맞다. 그리고 이제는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 이 땅의 흑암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 이런 여기에 우리를 하나님 부르셨다. 이 일을 놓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 이의 일, 바로 세계복음화, 로마복음화를 놓고 하나님 나라를 부르신 것이다. 이방인과 임금들과 왕들 앞에 세우고 나를 택한 그릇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일에 쓰임받는 증인으로 가는 것이다. 계속 이거를 강조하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에게도 내게 기도 제목이 말씀 속에 오늘도 무엇을 정리해야 될 것이냐. 어제 군선교 헌신 예배를 통해서 붙잡은 메시지. 이걸 나의 것으로 24, 25 영원 기도의 주역이 돼야 되겠구나. 기도하자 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늘 기도가 담겨 있어요. 현장을 놓고 렘넌트를 놓고 또 우리 교회를 놓고 마음에 담겨 있는 새뜰, 금뜰 시대, 또 묵상 시대를 놓고 계속 마음에 담겨 이런 기도. 우리 마음에 담기면 그게 다 응답으로 오기 때문에, 왜냐? 생각은 곧 응답입니다. 분명한 제목을 가지고 이제 뭐 하면 돼요? 이유 있는 제목을 가지고 정시기도 하면 되겠죠. 정시기도. 다니엘 6장 10절, 또 사도행전 3장 1절. 다니엘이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서 기도했, 창문 열어놓고 기도했다. 정시기도. 나만의 힘을 얻는 시간. 그래서 뇌를 살리고 내 영을 살리고 몸을 살리는 겁니다. 이 시간이. 전부 살리는 거죠. 살리는 시간. 여러분, 뇌를 살리면은 공부도 그렇지만은 말씀이 깨달아지죠. 영을 살리면은 말씀이 믿어집니다. 몸을 살리면 힘을 얻게 됩니다. 요게 하나가 소통되어지도록 딱 만드는 거죠. 그게 나만의 정시 기도 시간이다.
이 기도의 비밀 모르면 자꾸만 내 걸 가지고 주장하게 되고 내 생각이 앞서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 모르면 이게 망상에 사로잡히게 되고요. 기도를 안 하면은 생각에 사로잡혀요. 생각에. 세 번째는 뭐 합니까? 이제는 집중기도 시간을 가지시라. 그냥 정시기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정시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죠? 지난번 얘기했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정시기도 시간에 묵상하면서 하나님, 근데 왜 나는 잠깐만 부족함이 느껴집니까? 나에게 왜 잠깐만 오직 그리스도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걸 질문하시면서 나만의 힘을 얻는 시간, 답을 찾는 시간이 돼야 되겠죠. 집중기도 시간. 그래서 여러분이 에베소 6장 18절에 있는 말씀처럼 요 답을 가지고 계속 쉽게 말하면 무시기도죠. 요걸 기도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로요? 내 문제가 나에게 영향을 주지 못할 정도로, 질병이 내가 느껴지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몸 안에 있으니 몸 밖에 있으니 모를 정도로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에 보면은 자기의 고통의 문제를 얘기했습니다. 내가 어려움 속에 완전히 살 소망까지 끊어진 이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최고의 축복이셨는데 그건 왜냐? 왜냐면 우상숭배하는 지역 에베소 지역에 막 역사 일어나니까 은장색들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바울 잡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돌멩이 들어 치려고 하고. 얼마나 무섭고 좀 두렵습니까? 그리고 또 주변에 함께했던 사역자들은 또 떠나기도 하고, 이런 것들로 하여금 깨달은 것이 하나 뭐냐면 한 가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나를 이렇게 만드는 것이다. 답을 얻었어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모든 답이 말씀 속에 답이 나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응답이 안 온다? 하나님은 기다리라고 하는 겁니다. 더 좋은 걸 준비해놨기 때문에. 응답이 올 때까지 아까 원한 맺힌 이 재판장이나 여기에 친구에게 간청한 것처럼 계속 기도해 보세요. 내 기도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 그래서 오늘도 역사를 누리기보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누리는 그 영적 상태가 중요하다. 역사보다는 뭐가요? 영적 상태.
그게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with. 그래서 어디 가든지 어디 있어도 괜찮다 이 말이죠. 어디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누굴 만나도 괜찮다. Oneness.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은 복음에 유익한 쪽으로 오직 복음만 드러나는 쪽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With 임마누엘 oneness. 요 비밀을 가졌다 하면 이제부터는 나만의 아침에 무슨 시간? 힘을 얻는 시간, 고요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서 힘을 얻는 시간. 낮에는 뭐 하는 시간이에요? 확인하는 시간. 말씀 속에서 답을 현장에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문제, 사건, 위기, 사람 속에서 말씀이 지금 어떻게 역사하는지 확인하는 시간이요. 밤에는 이제는 말씀 속에서 답을 찾는 시간. 이렇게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이 영적 힘을 얻으시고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 응답의 주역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비밀 가지면 앞서가는 렘넌트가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아침에 조금 일어나서 말씀 듣고 내 생각이 다 무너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간다고 하면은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의 미래 속에 우리 렘넌트가 삶이 부유하게 되고 앞서가게 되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런 주역으로 서게 됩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 8절 9절. 요걸 하나 기억하시고 한번 읽어보세요. 무슨 말씀이냐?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릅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는 기도의 축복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참된 기도를 회복하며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언약적인 기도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